네, 안녕하세요. 초월입니다. 오늘은 한번 이 먹어보자 해볼 거예요. 근데 먹어보자. 오늘은 건강을 얹어 맛있게 먹는 동원연어 크래커라는 과자를 먹어볼 건데요. 이게 들어있는 거는 일단, 일단 이름이 동원연어 크래커예요. 그리고 들어있는 것은 자, 여러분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. 지금 어, 들어있는 거는 어, 동원연어 샐러드 백 그램이랑 해태 아이비 크래커 이십삼 그램 곱하기 이 플러스 스푼 원, 한 개거든요. 지금 이게, 지금 이게 다 만들어진 상태예요. 이게 이거 해태 아이비거든요. 이게 그 이게 참치 같죠? 근데 이게 참치가 아니라 동원 연어거든요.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어, 들어있는 내용물은 이 아이비, 아이비 이게 잠깐만요. 아이고, 이게 두 개 들어있어요. 아이비 두 개 들어있고, 이거 하나, 이거 연어 통조림에 스푼이 한 개 들어있어요. 이거 스푼을 딱 떠가지고 여기 딱 놓는 거거든요. 제가 이미 다 먹었고, 일단은 조금 남은 이거 연어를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달아요. 그냥 달아요. 맛있어요. 그리고, 그리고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어떤 맛이 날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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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이 크래커는 그 크래커 맛 있잖아요.
음.
아이비 그 크래커 맛이고요. 그리고 크래커가 연어랑 많이 하니까 좀 더 맛있어요. 맛있어요. 그냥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제 컴퓨터예요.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와, 엄청 신기해.
뭐야?
뭐지? 이런 버거가 있다니. 네, 엄청난 버거군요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.